입담 좋기로 소문난 한기범의 아내 안미애가 백슬래시 MBN 속풀이쇼 동치미를 통해 속 시원한 이야기로 시청자들의 답답한 가슴을 풀어줄 예정이다. 안미애는 다양한 장소에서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억울하고 답답한 일들에 대해 솔직하고 재치있게 이야기하며 시청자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선사할 계획이다. 사진, 스페인에서 찍은 한기범 안미애 부부. 안미애는 어디서든 누구나 마주치는 속 터지는 일들 혹시나 나만 억울하고 나만 답답한 걸까라는 내용으로 자신의 경험담과 함께 시청자들의 사연을 소개하며 이에 대한 속풀이를 시원하게 해줄 예정이다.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는 일상에서 흔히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이 다뤄질 것이며, 이를 통해 시청자들은 자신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안도감과 함께 해결책도 찾아볼 수 있을 것이다. 안미애는 우리 모두는 살면서 억울하고 답답한 일을 겪습니다. 이런 일들을 혼자서만 겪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서로 공유하며 함께 풀어가고자 이번 방송을 준비했습니다. 시청자들이 이 방송을 통해 마음의 얼음을 깨고 시원한 동치미를 마시는 듯한 기분을 느끼길 바랍니다. 라고 전했다. 사진, 한기범 안미애 부부의 재능 나눔 활동 후 식사 현장. 이번 방송은 안미애의 유쾌하고 솔직한 입담이 돋보이는 자리로 그녀의 이야기 속에서 시청자들은 자신의 경험을 돌아보고 유사한 상황에서의 대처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. 또한 다양한 사연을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위로받는 시간을 가질 예정이다. 안미애의 속풀이 방송은 칠월 십삼일 토 오후 열한 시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서 방영될 예정이다.